역사상 최대의 사기극 델로스 동맹. 스파르타가 플라타이아이에서 페르시아 주력 10만 대군을 박살내는 동안 아테네는 해군으로 에게해 주변을 날로 먹다. 육군 주력이 개박살나서 페르시아는 에게해 연안을 지킬 힘이 없었다. 태평양 전쟁에서 미국이 일본을 개박살냈더니 소련이 만주, 한반도 북부, 쿠릴 열도를 날로 먹고서는 자기들이 일본을 작살냈다고 큰소리 치는 것과 비슷하다. 강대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아테네는 델로스 동맹을 제안했다. 에게해 연안 국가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아무것도 없는 델로스 섬을 중심지로 정했다. 아무것도 없으니 델로스 동맹 자금을 뜯어먹지 않으리라는 생각으로 에게해 연안 국가들이 동맹 자금을 모아서 외부 도적을 막자는 생각이었으나 훨씬 더 악랄한 날강도가 바로 내부에 있었다. 바로 요놈 페리클레스를 두목으로 하는 아테네라는 군국. 요 날강도들 때문에 델로스 동맹국들은 슬픔과 눈물의 비참한 식민지로 전락하게 된다. 물론 역사에서는 이 날강도들을 위대한 민주주의자들이라고 추앙한다. 나그네여. 아무것도 없는 자그마한 델로스 섬에 가거든 달콤한 공동의 좋은 목표에 쓴다면서 돈을 모아놓고서는 저 돈으로 군사력을 키워서 델로스 동맹 각국을 협박해서 식민지로 삼고 반발하는 동맹국들을 폐허로 만들고 노예로 팔아먹는 악랄한 아테네라는 사기꾼 국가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동맹국들을 위한 것이라고 사기치고 있다. 일단 입술에 침부터 발라라, 아테네여. 나그네여. 예전에 친구들끼리 개돈을 모은 적이 있다오.
개돈을 주는 것은 쉬웠지만 다시 받아내는 것은 항상 어려웠다오. 그리고 한 놈이 못 갚는다고 아예 배째고 나왔었다오. 결국 강제로 받아내지 못하고 개가 그대로 공중분해 되었다오. 뭐, 싸게 인성 더러운 친구 걸렀다고 생각하면 그만. 이 세상에 나를 위해주는 사람은 나 자신, 부모 외에는 그 누구도 없다오. 타인, 국민들을 위해 준다고 떠들어대는 인간들은 대부분 사기꾼이라고 보면 된다오. 오늘도 에게해는 소리 없이 흐르네.